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음, 십 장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느헤미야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십 장 이십칠 절까지 원래 읽어야 되는데요. 어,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십 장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무메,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아멘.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 과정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팔 장에는 학사 에스라에게 말씀을 읽어달라고 요청하여서 우리가 잊고 있었던 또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언약들과 율법을 깨닫는 시간을 먼저 가졌습니다. 그리고 칠 일간 초막절을 지키고 팔 일째 규례대로 성회를 열었었습니다. 율법책을 읽으면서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수아를 비롯한 레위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서 진정 애통하고 회개하는 기도회가 시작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선택하시고 또 어떻게 인도하시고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셨는지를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왜 우리가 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도 알게 되었어요. 진정한 회개가 터지고 또 결단해서 그친 것이 아니고 이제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 일어나려고 하는 이 시점에 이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공동체가 영적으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서 삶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언약도 새롭게 하는 것이에요. 느헤미야 십 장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맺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겠다는 서약을 하고 몇몇 사람들만이 아니고 공동체 전체가 그 서약에 동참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공동체를 하나님 나라의 신앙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말씀관으로 세워나가는 것이 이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그것이 진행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 참 중요한 사실입니다. 총독 느헤미야를 비롯해서 제사장들, 레위인들, 백성의 우두머리들의 이름, 인봉에 참여한 자들, 이 명단이 소개가 되어져 가고 있어요. 일 절부터 이십칠 절에 언약에 인봉한 사람들의 명단은 그 사람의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가문, 집안을 대표해서 인봉을 한 것이에요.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에 보면 언약 문서에 공식적으로 인봉한 첫 번째 인물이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하갈야의 아들, 이렇게 소개가 먼저 되죠. 이것이 개인의 자격이 아니고 집안을 대표해서 인봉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어서 느헤미야를 총독이라고 하죠. 총독 느헤미야로 소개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로서 공동체를 책임지는 자리에서 인봉했다, 이런 의미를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스물두 명, 레위 사람은 열일곱 명, 또 백성의 우두머리 마흔네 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인봉한 사람들의 명단을 보면서 지도자층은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하고 또 말씀으로 <clears throat> 바로 서는 공동체로 세우기 위해서 이 공동체 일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인봉에는 이제 저희는, 나는 새로운 삶을 살겠습니다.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겠습니다 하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다짐, 또 약속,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자기 이름을 걸고 이 선한 일에 동참하는 것은 참 소중한 일이에요. 지금 느헤미야 십 장에 기록된 사람들의 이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이름들입니다. 에스라 십 장, 지금은 느헤미야 십 장이죠. 근데 에스라 십 장 끝에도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노래하는 자, 문지기, 그리고 각 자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에스라 십 장에 기록된 이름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이름들이었어요. 이방 여자와 결혼한 남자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어떤 이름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과 이렇게 등지게 하는데 일조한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어떤 이름은 공동체를 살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결단을 한 이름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딘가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칭찬할 만한 곳에 기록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그 이름은 그 자체, 또 그 인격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불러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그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곳에 사용되어져야 되겠죠. 선한 곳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이름이 불린 자다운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사데, 이제 사데교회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아멘. 어떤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결코 지우지 아니하는 이름으로 남아요. 근데 또 어떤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고 멸망하는 자들의 이름으로 남아요. 하나님 기억 속에 나의 이름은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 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와 함께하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나의 이름이 어떻게 생각되어져 있을까? 우리가 전화 기록부, 그 전화 그 이름을 쫙 보면 이 사람이 누구지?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옛날 그 만났던 사람들도 막 다 써 있어서 그래서 어, 이 사람은 나를 기억하나? 나는 이, 이름은 기억하는데 어, 어떤 일이 있었지 막 가물가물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런 도움을 줬었지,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이 사람 너무 재밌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막 웃, 웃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나는 그 어떤 사람들에게 나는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 어떠한 사람으로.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는 정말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남을 그런 사람인가? 내 행위는 어떻게 기록이 될까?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또 고민하면서 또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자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그 말씀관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임봉한 자들의 명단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사랑스러우셨을지, 얼마나 기뻐하셨을지, 이 사람들 그 안에는 그 집안과 그 가문과 그 백성들의 이름이 모두 기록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주여, 우리도 그런 이름이 되게 하소서. 정말 선한 일에 쓰임받고 주님의 아름다운 일에 쓰임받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는 자의 이름으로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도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다짐하고 결심하고 결단하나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바로바로 돌이키고 바로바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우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주변에 이들이 있습니다. 또 처음 보고 처음 만났으나 또 다시는 못 볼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 아, 그런 사람을 만났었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만났었어. 나를 축복한 사람을 만났었어. 나에게 예수님을 마-, 전하는 그 사람을 만났었어. 이렇게 기록되어지고 기억되어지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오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clears throat> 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